다행히 자동 저장이 돼있어서 어, 바여여서시작하하요요이 녀석은 이녀석이관이이메가톤이 보안관 인데 말은좀 합시다 도와석 일? 음, 아버지를 찾고 있는데. 됐고요. 별 필요 없습니다. 폴아웃 같은 경우는 뭐 스카이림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지금 메인 퀘스트는 아버지를 찾는 거죠. 아버지를 찾는 건데. <laughs> 그 주위에 찾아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메인 퀘스트 이외에 서브 퀘스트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 사실 폴아웃의 폴아웃이나 스카이림 뭐 이런 류의 게임들은 메인보다는 서브 퀘스트가 더 재밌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잘 만들어져 있고, 근데 저는 딱히 서브 퀘스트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재밌어 보이는 건 하도록 할게요. If you do bother me, you better be damn near dead. 쨌든이아저 씨는 의사 양반. 음, 별로 뭐 지금 치료할 건 없고. 돈도 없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폴아웃 뉴베가스도 그랬지만 병뚜껑. 누카콜라의 병뚜껑이 파페로. 어, 통용이 되죠. 여기가 아마 책 쓰는 아줌마가 아니네요. 역시 아니야. 예상대로야. 아닐 줄 알았죠. 그럼요, 그럼요. 절대로 몰랐던 게 아닙니다. 여기아마 어, 아, 어디지 여기? 그렇고요. 여기 <laughs> 어디입니까? 자, 이렇게 들이 댔을 때 빨간색으로 보이는 건 훔치는 거, 훔치는 거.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물론 내 맘대로 가져가도 돼요. 막 훔치고 사람 다쏴 죽이고 그래도 되는데 <laughs> 그거, 그러면 카르마가 떨어지고 나쁜 놈이 되는 거죠. 나쁜 사람. 네, 길을 잃었습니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또 길을 잃은 것 같아요. 기억이 나지 않아요. 이 마을의 위, 지리가. 여긴가? 아니 아까 왔던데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아이 잠깐만요 서브캐 중에 그래도 맵도 넓힐겸 할수 있는게 하나 있거든요 내 기억엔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여긴가? 모리아티 살롱, 여긴데? 여길 가야돼 어떻게 올라가지? 일단 이걸 넣자 아 이게 아닌데? 무기 어떻게 넣는거지? 아 이거다 혹시 제가 무기를 안넣고 계속 달리고 있으면 무기 넣으라고 좀 얘기 좀 해줘 무기 넣는게 빠르단 말이야 달리기가 자 일로 가면 모리아티 살롱 여기서 아버지... j 아, 뜨 t 라 아버지에 대한 소문을 듣는거죠 하이하이 아, 하이. 어 아버지를 찾고있어 중년쯤 됐는데 모리아티랑 얘기를 어 했대요 자. 이 친구 꽌. 과비. 이름이 꽌인데. 보시다시피 인간이 아닌 것 같죠. 근데 인간이었던 사람이에요. 구울이죠. 핵그 방사능을 맞고 저렇게 돼 버린 거야. 이 사람이 모리아티고요. 됐고요. 아버지 어디 있습니까? your daddy passed through here a l r i g h t Here and gone. He said what your father told you that you were born in that hole. Oh, the lies. Your father brought you to the vault right after you were born. I remember it. That's right. Your father, his brotherhood of steel friend, and you, the suckling babe with Nari Prado, who Truly. but life goes on. Daddy lied. nice full of little disappointments. Hmm. I see. You know I heard about the brainwashing that goes. All hail the overseer. We're born in the vault. We die in the. Kid, you've got better programming than our own deputy weld. You best wise up quick. 설득을 한번 델레나? 아빠 어디 있지? 아, 실패죠. 아직 낮아서 백캡이 없는데, 백캡을 주면 정보를 준다고 하네요. 심부름을 해주면 오케이. 실버라는 쓰레기 같은 년이 아, 나한테서 돈을 좀 빌려갔대. 좋은 가격에 제트와...

It was a pretty bad scene. I found Maggie hiding under a bed. <laughs> 뭐 됐고. 자, 첫 번째 퀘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럼. 진행하기 전에 아, 어. 그리고 이아조 씨가 뭐라고 하죠? 나중에 갑시다. 지금 내가 너무 약해. 그리고, 네, 스턴님 반갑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긴 화장실인데. 유튜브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 여기, 이 밑엔가? 여긴 것 같은데. 이기 어디야? 길이 어떻게 생긴 거야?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건가? 아닌데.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게그 이상한 책 쓰는 아줌마 찾고 있는데 그 아줌마가 어디 살더라? 저건가? 어, 난 길을 모르겠어. 이 게임을 한두 번한건 아닌데 할 때마다 새로워. 여긴가? 여긴가? 어 여기야 여기야 이..이걸 찾고 있었지 이 아줌마 황무지에 관한 책을 하나 쓰고 있다고 하죠 그래요 저기는 볼트슈트는 어디서 얻었지? pretty sure i remember she didn't know a thing. 이건 쓸데없는 말이었고. 그래 내가 도와줄게. just tell me what it 음. 뭐라고 해 줄까? 비좁고 어둡고 음식은 형편 없어. that's terrible. but it'll be great for a forward. i think you're going to like it out here. that'll be good for the book. 연구를 도와달라고 하죠? 어. 당신이 쓰고 있는 책은 황무지에 살아남는 도움을 줄게. 맨첫 장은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위험에 대한 대처법. 어, 방사능에 대한 얘긴 뭐지? 방사능에 중독되어 달라고 하죠. <laughs> 살짝 귀찮긴 해. 자, 이제 가봐야겠구만. 근데 이걸 하면 아마 책을 주던가 그럴 텐데. 방사능에 걸리십시오. 200 또는 600, 600에 걸리면 아마 보상이 좀더클 텐데. 이거는 쉽게 할수 있는 게 여기 근처 가면 방사능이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서 물을 마셔주면 방사능이 마구마구 올라가 주죠. <laughs> 자 여기서 6 0 0을 채워 봅시다. 자 방사능 중독에 걸렸습니다. 알았어요. 아직 부족해. 600을 채워야 된다고. <laughs> 아, 누르고 있으면 돼요. 아, 그래요? 엄청난 정보군. 그렇군, 여러분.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런 굉장한... 왜난 모르고 있지? 이걸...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누르고 있으면 돼요. 됐어. 600 이상이 됐어요. 이제 가면 돼. 자, 방사능에 충분히 노출이 돼서, 근데 여기가 어디지? 어, 근데 네, 뉴베가스의 전적이죠. 여긴가? <laughs> 자. 기분이 어떠냐고? 너무 피곤해. 자 여기서 방사능을 치료해주고 방사능이 치료가 됐고요. 방사능 치료제를 주네요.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있었어요. 이제부터는 대량의 방사능 중독 상태일 때불구가된 신체 부위가 자동으로 재생성됩니다. 엄청나죠? I've g o 어, 에는 뭐, 뭐지? v a i 일단 식료품을 구하자. 슈퍼두퍼마트를 조사해 보라고 하죠. 그래, 거짓말은 하지 말고 음... 됐어. 슈퍼두퍼마트가 여기서 꽤 가깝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량의 적들이 나오죠. 자, 이제 퀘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전투죠, 전투 퀘스트. 마인필드는 내 기억으론 거기 저격수가 아마 자, 일단은 나가서 지도를 한번 봅시다 튕기지 마 튕기지 마 오케이, 안 튕겼고요 핏보이를 좀 보... 아니, 뭐하는 거야 안 돼, 안돼못 이겨, 못 이겨 미쳤나봐 자 전체 지도를 보면 우선 어 우선 여기가 슈퍼드퍼마트일 거야 아마가 아니네요 여기네요 퀘스트를 그러면 바꿔서 슈퍼드퍼마트를 먼저 가서 자 이렇게 해주면 아마 퀘스트 위치가 다시 나올 거야 전체 지도에 그렇지 음, 아직 기억이 그래도 나긴 나는구나 대충이지만. 자, 슈퍼드퍼 마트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번 컨셉이요. 글쎄. 그냥 평범하게 어, 소총 계열로 가고 싶은데. 소총이 손맛이 좋잖아요. 또 모르지. 맘 내키면 막 어? 주먹으로 패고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지금 생각은 소총 계열이에요, 그냥. 그리고 뭐 카르마 성향 같은 경우는 그냥 역시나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언제나 그랬듯이 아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아니 아니 두더지다 기다려봐 난 무기가 두더지랑 개 협공이다가 아니라 지들끼리 싸우나 싸운다 잘하고 있어 경험치를 내놓도록해. 아, 리볼버 좋죠. 이거 봐, 맷집이 상당하죠. 오호. 이게 최고 난이도다 보니까 맷집이 상당합니다. 하지만 난 럭키가 10인 여자라고 치명타가 터져줄 거야. 개고기. 이쪽인가? 네, 럭키 10 죽었어요. <laughs> 자, 저쪽에 보이는 네모난 건물이 수퍼두퍼마트인데 제가 기억이 맞으면 여기 꽤 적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여기 킬게 아니잖아. 뭐 터진 소리도 나고 분위기 좋지 않아요? 난이 포라우 분위기가 너무 좋던데 <laughs> 여기 아마 누가 있을 텐데 이렇게 사람 시체도 걸려있는 걸 보면 그리고 왼쪽 아래 보면 저 빨간색이고 보이죠? 저게 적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저기 지들끼리 싸우고 있죠? 구경 갑시다. 한 명은 오! 쉣. 지뢰가 있어, 예인병할. 당신이 내 적인가? 좋았어. 도와줍시다. 여자가 당하고 있어. 질수 없지? 잠깐만. 불구된 신, 신체. 신체가 불구가 됐다고 하죠? 여기다가, 그걸 써줘야 돼, 그러면. 스팀팩으로. 신체 부위를 회복한 후에, 뒤에서 뿅뿅뿅뿅뿅뿅뿅. 등짝, 등짝. 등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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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짝. 좀 죽어줄래? 어, 형. 잠시만. 아우, 야. 너무하잖아. 됐어. 몇집 장난 아니죠? 어. 그건 그렇고 저 녀석이 지금 방금 떨어뜨린 소총이 굉장히 갖고 싶은데. 죽어라. 오케이. 야 난이도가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게 거시키한데? 돌격소총 좋았어 아주 좋아 살아계신가? 어? 아. 아니 왜 여기서부터 냐고 어? 어? 잠깐만 뭐지, 지금? 잠깐, 무슨 퀘스트가. 잘못 봤나? 그럴 수 있지. 일단 다시 슈퍼두퍼마트로 가보죠. 아니, 거기서 차가 터지네. 아, 요난 뒤에 숨어 있는, 아, 숨어 있던 사람 살았나 궁금해서 가보고 있었는데 그게 터지네. 왜 자꾸 맨손이야 이거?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아좀 그렇지 치명타 아닌가 치명타였던 것 같아 아 맷집이 상당합니다. 슈퍼 <laughs> 두구 아 그렇지 은신 치명타라는 것도 있었어 생각해 보니까. 시작이 안 좋았어. 처음에 지뢰를 밟고 시작했단 말이야. <laughs> 가만 여기 맞나? 아, 맞아, 맞아, 사람이다. 사람 너무 많은데, 어 걸렸어. 야, 이게, 이게 걸리나? 맞춰야지? 오케이 치명타? 노 맞지마 피해 뒤로 무빙 백무빙 좋아 좋아요 잘했고요 병뚜껑 두개 좋아요 기다립시다 먼저 가는건 위험해 아놈? 지금 너 누구한테 쏘는거야 총을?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지? 야, 저거 불쌍한 일반 시민들을 지금 죽이고 있는 거야? 이런, 어, 죽였네? 어, 잠깐, 형. 타임. 지지 않지? 지지 않아요. 너 말고. 85. 안 맞겠다, 하나도. 아, 하나 맞았어. 세상에. 노노 no, 노노 no, no, no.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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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하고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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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보고 뛰는 거야 근데 너 죽어라 좋아 담배 담배가 좀 비싸게 팔리죠 자 어딨니 윤석들 이리 와 뭐하니? 뭐야? 얘왜 쫄았어? 왜 그래? 얘네 <laughs> 쫄았네요. 일로 와, 이로 오라고. <laughs> 자비를 바라나 오라고. 다리 쏴버리기 전에 어딜 도망가? 어, 못된 다리 같으니라고. 아이템 내놔. <웃음> <웃음> 자, 이제 진짜로 다시 수파 두파 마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늦고 뛰는 게 빠르죠? 도서관에서 나오는 총이름이 뭐였더라? 아 지금 뉴베가스랑 뭔가 헷갈리고 있어 <laughs> 이 아저씨는 여기 있던 있들이절이갔로보나보 그쵸? 이번 k 여기 사람이 없네. 없어, 없어. 들어가보죠. 누가 죽어 있잖아. 10mm 타냐. 그렇지. 누카콜라. 누카콜라. 자, 이제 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가 바로 레이더들이 살고 있는 32구경건축 수파, 두파, 마트입니다 가보죠 조심해야 돼 조심하자고 여기 아마 꽤 초반치고 애들도 세고 지금 난이도도 높고 해서 만만하게 돌진하다간 그냥 죽을 거야 아마 이거 식료품을 좀 구해야 되는데 걸림 파워 걸림 클났다 오오오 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32구경을 써볼까, 아 이게 아닌데, 써볼까? 어... 32구경, 데미지 3 수리를 하면 데미지 그래도 3, 안 좋아 좋지 않아 후... 오우야 피다는 거봐 너무하잖아 팔을 쏴서 떨어뜨리자 그렇지, 그렇지 치명타 좋구요. 어머머머 머 기다렸다가 AP 좀 차면 어디 갔어? 여기 하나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겁나 어렵구만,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가 터져주라고, 처, 치명타가 우와 피다는 거 봐. 저 그건가? 10mm 머신 건 그거 같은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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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를 채운다. 지금이야 죽었어. 장전 타이밍이라니 멍청한 자식 같으니라고. 오른팔을 쏴서 총을 떨, 떨구자 그렇지 됐어요. 이런 게 가능하죠. 총을 떨구게 한다던가. 야, 근데 맷집봐 이거. 죽어라 치명타 치명. 오, 조심해야지. 야이 새끼야. 너무 안 죽잖아, 이건. 기다려, 포기할 수 없지. 재장전 타이밍이 있지. 죽어라. 좋구요. 야, 이거, 씨. 초반 힘들겠는데, 서브머신 건 맞네. 서브머신 건 갖고 있었네. 어쩐지 너무 아프더라. 심하게 아프다 했어. 지금 나, 피, 아, 뭐야. 저기도 얼마 없을 텐데. 스팀팩. 좀 있네. 대충 이거라도 먹어서 피를 좀 채우고, 어... 이거를 수리를 좀더 하고, 잠깐만. 권총도 수리하고, 안 되네. 나머지 걸 수리하면 되지, 그럼. 많이 갖고 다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수리를 해주고, 10mm를 들고, 아, 데미지가 떨어졌는데 수리가 안 되네. 쌈돌이 별풍님 초콜릿 10개 선물 고맙습니다. 자, 진행해보죠.